안녕하십니까. 영어대장 티쳐킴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격보어 전치로 인한 도치 두 문장, 나머지 두 문장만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제가 앞선 강의에서 해드렸기 때문에 바로 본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십이 번 보시면은 glorious라고 이제 보어가 앞으로 튀어나왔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도치가 일어나죠. 그리고 주어가 이렇게 뒤에 있는 겁니다. 자, 영광스럽다는 겁니다. 뭐가 영광스럽다는 거예요? 그 wood가 원래 나무인데 이렇게 s가 붙으면 숲이에요, 숲. 그죠? 예. 숲이 영광스럽대요. 그쵸? 예. 그런데 어떤 숲이냐면 in their gold and crimson. 그죠? 아, 그 숲의 황금과, 그쵸? 그 숲의 황금과 crimson 하게 되면 이게 진홍색입니다. 진홍색. 그죠? 진홍색. 그쵸? 예, 그 황금색과 진홍색을 입고 있는 숲이에요. 그쵸? 그게 영광스럽다는 거죠. 자, 계속 보시면은, 자, 나는 사랑합니다. 이 this amazing transformation, 바로 이 놀라운 변화를 사랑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변화는 뭡니까? 뒤에서 that 이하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takes place예요. 발생하는, 일어나는, 언제 발생하고 일어납니까? 가을에. 가을에 발생하는 그 놀라운 변화를 사랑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막 단풍 들고 이러는 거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even more, 훨씬 더 아름답대요. 뭐보다? 바로 어, than rebirth of spring, 봄이 재탄생하는 것보다, 그쵸? 더 아름답대요. 훨씬 더 아름다운 것은, 자, 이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보어죠. 예, 보어입니다. 그리고 동사 뒤에가 주어예요. 훨씬 더 아름답대요. 봄의 재탄생보다. 어떤 것이? 바로 가을의 모자이크. 그죠? 가을의 모자이크, 모자이크 같잖아요. 그죠? 알록달록하고. 그것이 봄의 재탄생보다 훨씬 더 아름답다는 겁니다. 되셨죠? 두 문장으로 되어 있는 지문이고요. 이 둘 다, 두 문장 다 주격 보어가 앞으로 가서 도치가 일어난 문장입니다. 자, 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십삼 번 보시면은 as, as 원급으로 되어 있죠. 예, 이 important는 어디에 있었던 거죠? 예, 바로 어, 이게 이제 보어가 지금 앞으로 튀어나간 거죠. 예, 그리고 얘가 동사고, 그리고 이게 주어예요. 그런데 이 보어가 원급, 그쵸? 원급 비교급으로, 원급 비교로 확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이 뭐냐? 원래는 the unknown many가, 그쵸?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중요하다는 건데, 그 중요하다는 것이 원급으로 확장된 거예요.
The brilliant few죠. 여러분, brilliant 같은 경우는 뭐 훌륭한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이게 사람한테 쓰일 때는 아주 뛰어나고 우수한 것도 됩니다. 뛰어난, 우수한 이런 의미입니다. 우수한 소수만큼, 뛰어난 소수만큼 중요하대요. 그쵸? 그 뛰어난 소수가 또 누군지 설명해 주죠? 이끌었던, 나라를 이끄는 거죠. 얼로 나라를 이끕니까? Fresh, fresh achievement. Achievement는 어, 뭔가 이렇게 업적과 성취와 달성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Fresh는 새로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새로운 어떤 성취, 새로운 업적, 새로운 달성으로 이끌었던 아주 소수의 그 뛰어난 사람들만큼 중요한 게 누구예요? 알려지지 않은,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설명해 주죠. 뒤에 나와 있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절이죠. Whose patient effort. 바로 그들의 아주 인내심 있는 노력이, 그쵸? Keep하는 거죠. Keep A from ing죠. 예, keep A from ing는 지키다가 아니에요. Keep이 이때는 막다, 방해하다죠. 세상으로 하여금 뭐 하는 것을 막은 거예요? Running backward. 뒤쪽으로, 즉 퇴보하는 거. 뒤쪽으로 달려가지 못하게끔 막았던 노력이죠. 그쵸? 예, 이 알려지지 않은 소수의 그 사람들의 아주 인내심 있는 노력이 세상이 퇴보하는 것을 막은 거예요. Keep A from ing. 요거 알아두세요. Keep A from ing. A가 ing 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계속 지금 이 unknown many를 꾸며주는 말이 지금 또 who가 또 나왔죠. 그리고 이 알려지지 않은 소수는 또 누굽니까? 그 사람들은 바로 지키고 유지하는 사람들이죠. 뭐를? The ancient value. 아, 그 고대의 가치를 수호하고 그리고 유지하고 지키는 사람이다 이 얘기죠. 비록 뭐뭐이지만이죠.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들이 do not conquer, 정복하진 못했을지라도, 뭐를요? 새로운 것을 정복하지 못했을지라도, 그쵸? 고대의 가치를 수호하고 유지하는, 그쵸? 그러한 사람들이고, 또 지금 나오죠. 또 또 지금 뭐가 나와요? Whose가 또 나오는 거. 이게 다 지금 다 앞에 있는 un, unknown many를 지금 다 예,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자, 그리고 그 사람들은 또 뭡니까? 그 사람들의 inconspicuous, inconspicuous triumph죠. 예, 그러니까 아, 이 inconspicuous 하게 되면은 뭔가 좀 이렇게 주, 눈에 띄지 않는, 그죠? 두드러지지 않는, 예? 이목을 끌지 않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그 알려지지 않은 소수의 두드러지지 않은 승리, 그쵸? 그게 아, 그게 뭐예요? 그게 이제 it is 뒤에 있던 게 지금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간 건데, 그리고 이 it은 가주어죠? 그리고 진주어는 요 to 이하가 되겠죠?
어, 바로 pass on. pass on은 밑에 보시면은 pass on A to B 형태죠. 예, A를 B에다가 전달하는 거죠. 즉 전달하는 거죠. 뭐를 전달해요? What they inherited. 그들이 상속받은 것을. 그쵸? 누구로부터? 바로 from their fathers. 그들의 아버지로부터, 조상들로부터죠. 그들 조상들로부터 그들이 받은 것을, 요것을 누구에게 전달해요? To 여기 보이시죠? 그들의 자녀들에게 전달하는 것이 inconspicuous triumph죠. 바로 눈에 띄지 않는, 그리고 눈, 그 이목을 끌지 않는 그러한 승리라는 거죠. 그쵸? 예. 자, 그리고 이 컴마 컴마는 괄호로 묶어주세요. 자, 바로 그들이 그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조상들로부터 받은 것을 전달하는데 어떤 상태로 전달한다는 얘기예요? 바로 unimpaired. impair가 이 damage를 입힌다는 이야기인데 un이 붙었으니까 손상되지 않고 약화되지 않은 거죠. 그리고 undiminished, 줄어들지 않고 약화되지 않은 상태로 그들의 자녀들에게 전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바로 그들이 어, 가지고 있는 승리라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요거 좀 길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지우고. 예, 요 정도 문장이 좀 어렵기는 해도 예, 원서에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문형인 것 같아요. 자, 다시 보시면은 자, 중요하대요. 뭐만큼? 아주 뛰어난 소수만큼. 그 소수는 누굽니까? 나라를 어디로 이끌었어요? 새로운 성취, 업적, 달성으로 이끌었던 그 소수의 사람들만큼, 뒤에만 해석되죠. 원급, 원급에서는 만큼 중요하대요. 누가? 바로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그 알려지지 않은 많은 사람들은 누구예요? 바로 그들의 인내심 있는 노력이 막았죠. 그 세상을 어떻게 하는 것을 막았어요? 뒤로 퇴보하는 것을 막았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또 누구예요? 지키고 아, 수호하고 유지하는 사람들이죠. 고대의 가치를. 비록 그들이 정복하지 못했을지라도 새로운 것을. 그리고 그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승리가 뭡니까? 바로 전달하는 거죠. 예, 바로 그들이 상속받은 것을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어떤 상태로 훼손되지 않고 줄어들지 않고, 그렇죠? 약화되지 않은 상태로 그들의 자녀들에게 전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가진 눈에 띄지 않는 승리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예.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즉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